됐다.
누가 죽었어? 어? 끝난 거야?
끝났어.
살렸어!
이야! 예! 좋아. 오늘은 옴닉의 반란 해볼 겁니다.
빨랑.
오늘은 마요랑 베이비님이랑 저랑 해볼 겁니다.
회복합니다.
해볼 겁니다.
저는 지금 샌드위치 먹고 있습니다.
중수, 고수, 초고수 전설이 있는데 고수까지만 해봅시다.
아유, 될까요?
아, 될까?
아이, 되죠, 되죠.
<laughs>
제가 커버하겠습니다.
야, 자신감 보소.
걱정 no no. 이름에도 그마임.
걱정된다.
접속하면은 자동으로 그거야. 바인.
옴닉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20년이 지났지만 우린 화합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었어.
오, 오, 예, 오, 와,
런던에 옴닉이 거주할 새 건물을 짓는 일은 인간과 로봇 공존의 첫걸음이 되었어야 했지.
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
아,
아,
옴닉 극단주의 단체인 널섹터가 왕의 길을 습격했거든.
아,
도시는 순식간에 점령당했어.
이럴 수가.
수백 명이 죽고 수천 명이 추방됐지.
안 돼.
이제 놈들은 남은 생존자들을 찾고 있어. 이게 인간과 옴닉 사이의 새로운 전쟁으로 이어질지도 몰라. 그런 일이 일어나선 안 돼. 모리슨 사령관님은 런던을 구하려고 우릴 파견했어.
야, 트레이서!
이게 내 첫 임무야. 내 고향을 지킬 유일한 길이기도 하고.
야, 메르시!
우리가 너무 늦지 않았길.
너무 늦지 않았게.
너무 늦지 않게.
야, 야, 메르시!
내가 메르시다.
아! <laughs>
내가
라인하르트 제가 하겠습니다. 라인하르트 준비되었네.
메르시.
이 모드에서는 스킨을 구매하지 않아도 이 스킨으로 자동으로 적용이 돼서
예, 막힌 길이네. 아, 여기구나. <laughs> 아니, 야, 돌격!
뭐야?
어디로 가면 돼요, 이거? 야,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뭐야?
A 거점 설마? 스폰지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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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다.
저쪽이래. 근데 저쪽이 아니 좀
해킹, 해킹이랑 뜨네, 저기. 가자, 해킹이다.
해킹 시작.
솜브라 데려와,
누군가 단말기
여기
솜브라.
근처에 있어야 해요.
거점 안에 밟고 있어야 돼.
서브라.
솜브라 데려와, 여기.
알겠어. 온다, 온다, 온다.
솜브라 데려와, 빨리.
서브라.
솜브라.
서브라.
No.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
야, 쏘.
트레이서 씨. 트레이서 씨.
야, 쏘. 쏘. 와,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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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쏘. Yeah. Yeah, medic heal. Heal. Yeah.
예.
Yeah.
<laughs>
예.
어, 재밌다 이거.
걱정 마요, 레나. 내가 안전히 지켜줄게요.
뭔가 옛날에 팀4로 돌아가는 동심이야.
신병에게 첫 임무부터 무슨 일이 생기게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와, 완벽한 도시.
팀포에 이런 임무가 있었어?
저도 박사님이 위험에 처하시면 바로 갈 테니
있었어요. 그 약간 그 로봇 오는 거 방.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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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내 뒤로 오게. 짜. 알아 알아 호우 호우
어, 밟고 있어, 밟고 있어.
아루 와초. 베이비 디비 이걸. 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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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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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다 해간다, 다 해간다. 아니,
했다. 그러면 저쪽이다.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어디로 가니?
저쪽.
이쪽으로. 2층으로.
2층?
어허. 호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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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전방에 있는 공터다. 위치 표시 중.
야, 언니 너무 애타게 찾았어.
남은 건 둘.
<laughs>
여긴가 보구만. 야, 짜! 흐아, 야, 아야, 아우, 아후. 여기다, 여기.
해킹 진행 중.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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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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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상당수 옴닉 병력이 그쪽으로 접근하고 있다.
망치! 짜, 엥. <laughs>
망치는 중요할 때가 있어. 아껴도.
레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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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저기 뭔가 방패 들었다.
아우, 아우, 자식이, 자식이. 요즘 놈이 마음에 안 들어. 아유. 궁이 별로.
여기, 여기 좀.
왜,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옆으로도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쪽 위치가 노출됐다. 사방에서 공격이 올 테니 조심하도록.
아니, 사방에서 온다니.
어?
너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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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왠지 불안하다. <laughs> 총 맞으면 안 돼. 메르시 죽으면 안 되잖아.
어, 이거 고수 맞지?
어, 왜?
고수인데요?
어,
어, 할만한데 아직은?
오, 아직은 할만하더라.
어, 무서워요.
그럼 나중에 가면 더 어려진단 거구만. 아주 맘에 들어.
진짜 너무 사방에서 오는 거 아니야?
아니, 난 중수밖에 안 해봐서.
아후, 아후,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아후.
마지막 대공포가 멀지 않았다.
오, 메이비님 저 터지는 것 벌써.
저쪽에 있는 성당 아니다.
오, 아우, 아후, 아우, 아우,
살려주세요! 힐!
아주.
방금 좀 아찔했다.
이쪽 안으로 들어와야 돼.
이번엔 저쪽이구나. <laughs> 해킹 된 것도 모르고 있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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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상당수 널 섹터 병력들이 그쪽으로 가는 게 감지됐다.
어허. 예. 아, 솔저 목소리.
알겠습니다.
솔저 목소리 너무 좋다.
알겠습니다.
예. 쏘. 근데 이거 뭐지? 레일건인가?
온다, 온다, 온다.
뒤에 있는 거? 레일건 같은데 약간? 어.
대공포래.
어.
아, 대공포예요?
그러니까 저 대공포가 이 왕의 길을 막 습격하고 있으니까 저 대공포로.
아하.
그래서 해킹해서 막
아하. 그런 거구만.
아.
쏘! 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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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쏘! 쏘!
야, 야, 야.
하요! 하요!
어디 갔어, 그분?
내 뒤로 오게. 허요. 아유.
아니, 이거 되게 할만한데?
아휴, 재밌는데? 고속까지는 할만한데요?
저 옆으로 여기 왔거든요. 좀 봐주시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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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제가 죽여버렸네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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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다시 감.
살려줘!
어디, 어디?
됐어.
아니, 힐 해달라고?
이야, 다 했어. 예.
옆으로 또 왔다.
예.
화물로 이제.
이게 탑으로!
예.
이리 와!
예, 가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라고!
네, 알겠습니다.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번 임무는 빨리 끝나겠지.
예. 빨리 끝나겠지. 오.
맞아.
오, 개잘 만들었어.
저 진짜 게임 너무 잘, 완전 재밌는데, 이거?
근데 화물이 좀 다르게 생겼다. 완전 토르비욘 <laughs> 포탑
어?
이 방법이 정말 통할까요?
깔라고 대놓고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좋다, 좋다.
<laughs>
이거 먹으래, 빨리. <laughs>
참 믿음직스럽지 않아요?
이야, 냠냠. 왜 안 가 이거?
안 죽어서 내 궁을 쓸 데가 없어.
기다려.
화물 내 안돼, 이거 뭐야?
대기해야 돼.
예, 컴온.
포탑이래. 저 수송선이 아직 안 움직일 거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송선을 지키는 거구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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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다.
멍멍이다, 멍멍이. <laughs> 멍멍이, 멍멍이다, 멍멍이. 예,
요호호호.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예, 멍멍이, 예, 수억. 멍멍이 수억. 어, 오, 와라, 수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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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억.
옆으로 온다, 옆으로.
아유, 아, 아우, 아우, 야, 오, 아주, 아주, 아주 좋구만.
오. 깔끔했어.
깔끔해, 깔끔해. 이것도 3분 동안.
아직 출발 아니야.
아, 아직 출발 아니에요? 어허.
어.
아, 이래서 이거 상거점까지 밀면 되는 건가? 일반 게임처럼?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뭐지?
깜짝이야.
오, 뭐야 저거? 저 팀포의 저거 아닌가? 팀포의 그, 저 팀포의 그 터지는 그거 아닌가 저거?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잠깐만. 이건 내가 해가 있고 망치 당하신다! 짜! 짜!
처치, 처치, 처치.
짜! 짜!
미안하다, 이제 왔다.
이거 막아야 돼, 이거 막아야 돼. 이거 왠지 터질 것 같아, 이거.
야, 근데 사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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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올라오는데?
이거. 자식 말이야. 어? 잠깐만.
완벽하다. 왜 개잘해 개잘해. 이거 깨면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얘들아, 비켜봐, 제발. <laughs> 얘 포탑 설치하게.
아. <laughs> 아, 그런 거였음?
아.
이거 위험해 위험해.
바스티온 나왔다.
어!
안 돼!
살아.
아니야. 본능적으로 박았다. <laughs> 본능적으로 망치 박았다. 바스티온 보고. 예. 예. 아야. 아우.
도시락 하나 먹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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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티온 또 나왔다. 오. 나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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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이가 쿨타임이었구나. 짜. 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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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예. 쏘. 쏘. 1분 남았다. 1분.
아, 근데 진짜 시간 길다.
그러게. 3분이면 한 라운드 아닌가요?
또
<laughs>
아, 제군들.
빨리 누가 때려라, 때려라.
짜, 짜, 짜. 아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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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무서운데?
참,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호. 아유, 오, 아우, 아우, 어휴, 안 돼. 어휴, 어메, 아이고 메, 아이고 메, 아이고 메. 아, 메디. 어. 바스티온 왜 이렇게 단단해?
죽일 수 없어. 아직 궁이 없단 말이야.
바스티온 왜 이렇게 단단해? 야, 야, <laughs>
아직 궁이 없어, 아직 궁이 없다고.
야, 더럽게 단단해 바스티온. 야, 잠깐만 이거.
와! 야, 살렸다, 살렸다.
아, 누구 죽으면 저렇게 소리 나네?
어어어.
야, 잠깐만 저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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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잠깐만, 아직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궁 없어, 궁 없다고, 궁 없다고.
화물을 발전소까지
됐어, 됐어.
위험했어,
오.
호위한다.
위험했어, 위험했어.
발전소에 도착한 이후는 토르비욘에게 맡긴다.
예,
잘했다.
토르비욘한테 맡긴다는데?
이제부턴 레이스 사령관이 맡는다.
예,
어디 가지?
아마리 교신 종료.
예, 쏘, 쇼, 쇼.
에르스님 뒤쪽에 방어구 먹어요. 어디 있는데? 없는데?
내가 먹음.
아, 여기 있다.
<laughs>
<laughs> 냠냠.
<laughs> 찾았어, 찾았어.
여기, 여기.
아야. 디디디디.
뒤로 또 온다.
뒤를 맡기겠소. 내가 정면을 맡겠소.
뒤,
앞에 적 바스티온이야.
이거 거리로 봐서는 그거 맞는 것 같은데 일반 게임의 그 <laughs> 최종 자리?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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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어?
말배다 저거 너 몇 궁 있어? 없지?
궁 없어, 궁 없는데?
이리 와, 이리 와야 돼.
몇 번?
이래야지 나 살려줄 수 있어. 근데 여기 바스티온 있거든?
레알?
잠시만, 내가 갈 수가 없는데?
메딕! 저 바스티온 궁이다.
포로가 오고 있다.
나가지마! 나가지마! 바스티온 궁 있어! 바스티온 궁 있어!
어우, thank you.
사실 여기 뒤에 이거.
잠깐만, 이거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이거 바스티온 궁 있어.
얘 뒤에 좀 처리하자.
화물, 잠깐만. 아유, 딴 거에 신경 쓰였더니 이거 진행을 못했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야, 그런 거 아니야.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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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화물 많이 깎였는데? <laughs> 딴 거 신경 썼더니 한 번 20% 깎였는데? 근데 바스티온 궁모드는 계속 궁모드인가봐, 생각해보니까.
북모드로 등장을 해.
아, 그래요? 죽을 때까지 그럼 궁모드예요, 그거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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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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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으아! <laughs>
메르시가 힐도 좋지만 그 공buff 있잖아, 공buff.
아우!
아, 나 공buff 완전 까먹고 있었어.
아! 아! 아우!
아, 공buff가 있어. 뒤, 잠깐만.
아우! 오로!
또 온다.
오!
바스티온 또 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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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요? 또 왔다. 저 맨 앞에 있는 것 좀 부셔줘, 맨 앞에. 방벽, 방벽.
잠깐만, 지금 힐해주는 것도 좀 바꾸자.
야! 지금이야!
그렇지. 이럴 때 말이야, 이럴 때.
짜! 아, 제가 그만 아니겠습니까, 이거. 센스가 있어, 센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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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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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 쟤 막혀있다, 게이트. 아유.
또 온다, 바스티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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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바스티온 어디 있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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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닌가?
뒤 아닌 것 같은데?
아, 잘못했다.
아,
여기, 여기, 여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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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짜, 알아, 다리,
오.
치유의 물결, 가동.
아다리, 아유,
좋아, 좋아, 좋아.
됐다. 거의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우, 아다리, 아다리, 아다리. 자, 다 왔다, 다 왔다. 아주, 아주.
좀 떨어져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떨어져 있는다고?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내 방벽 뒤로 오는 게 어떻겠어?
알겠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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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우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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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터져?
내 방벽 뒤로 오는 게 어떻겠어? <laughs> 왜 자폭용이었어?
안쪽에서 막대한 에너지
어, 오, 아니, 오리사잖아.
여기서 오리사 4마리 죽여야 돼.
좋아, 좋아. 아직 궁 아껴놨다가 나중에 써야지. 뒤에 바스티온, 뒤에 바스티온, 뒤에 바스티온. 오, 잠깐만, 이거 내가 처리할게.
저 왜 힐 주는 것도 바꾸다 또.
으아, 짜, 짜, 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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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아짜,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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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짜, 짜, 메딕, 짜,
메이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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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데이.
됐다.
아라, 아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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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 죄송, 아라, 메딕. <laughs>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내 뒤에 있어.
무서웠어.
잠깐만, 이거 끌고 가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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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아다리, 아다리.
안 돼! 또 쓰러졌어.
나, 베이비님.
나 살려올 수 있는데 지금 앞으로 못 가겠어.
좀만 내 앞으로 와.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아, 부서진다, 부서진다.
어, 고마워.
고맙긴. 언니는 또 죽.
나
잠깐 가만 있어봐.
나 힐.
방벽이 없다. 아, 아다리.
야, 뒤에 바스티온, 뒤에 바스티온.
뒤에, 뒤에. 비켜봐, 비켜봐. 너 뒤로 빠져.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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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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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잠깐만, 잠깐만, 다 뒤로 잠깐만 빠져봐.
가, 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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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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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다라! 아유, 좋았어. 야, 야, 메딕, 자, 닥터, 야.
어디서 메이비 언니 어디 가서 분명 치명상이었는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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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루, 아루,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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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뒤에 우리 포탑이구나. 미안.
됐다.
됐어. 누가 죽었어? 어? 끝난 거야?
끝났어.
와, 살렸어!
예! 예!
나이스!
<laughs> 쩔었다. <laughs> 아니,
대박이다. 최고의 플레이 나오네, 이것도?
이걸?
그럼 나오지. 아!
오, 살려주고 있어!
<laughs>
아, <laughs> 이걸?
으앙!
영웅이다. 살려줬다.
이걸?
정말, 아, 오!
와.
그래도 살았어.
방어구 먹고 살았어.
짱인데.
야.
준피에 58,000 <laughs> 많이 넣었는데. 아무튼 지금까지 옴닉 사태 해봤는데 저희는 별 3개네요.
오!
안타깝게. 왜 별 3개지?
아, 잘 못했나 보지.
죽으면 별이 하나씩 깎이나? 아무튼 지금까지 메이비님하고 마요랑 옴닉 사태 해봤고요. 고수는 쉽네요. 다음부턴 초고수로 해봐야겠어.
음. 아, 뭐라고?
다음부턴 초고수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아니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